0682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다원시스입니다. 다원시스, 는 동사는 특수전원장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1996년 1월 9일 설립됨 국내 시장에서 핵융합 전원장치를 공급하는 유일 업체로 특수전원장치 사업과 전자유도가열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특수전원장치 중 핵융합 전원장치는 국가연구기관을 대상, 플라스마 전원장치는 환경설비 전문 업체인 포스코 ICT와 민간기업인 반도체 세정장비 제조업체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공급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특수전원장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1996년 1월 설립되었으며 특수전원장치 사업부문과 전자유도가열 사업부문을 영위 중임. 대시 플라즈마, 전동차 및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필수적으로 수반되는 특수전원장치와 전자유도가열 장치를 개발, 공급하고 있음. 대시 특수전원장치 사업은 최종 수요처인 국가핵융합연구소와 직접 계약을 통해 매출이 발생하고 있으며 전자유도가열 사업은 철강 플랜트 전문기업과 계약을 통해 매출이 발생. 재무 대시 플라즈마, 정류기 등 특수전원장치 부문의 수요 증가에도 서울교통공사 2, 3호선과 이뮤-150 등의 매출인식 지연으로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가구조 저하와 경상개발비 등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 법인세 환급에도 과징금 증가 등으로 순이익도 적자 전환. 대시 전동차 부문의 안정적 수주잔고 확보와 검단 슬래시 청라연장선 추가 수주, 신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의 진출 등으로 외형 회복 가능할 듯. 2022년 12월 26일 기준 장마감 다원시스의 시가총액은 5,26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다원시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06위입니다. 다원시스의 상장 주식수는 3,466만 519주입니다. 다원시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다원시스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8.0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50.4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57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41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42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2,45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88배, 8,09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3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83번지억 원, 164억 원, 마이너스 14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2번지억 원, 147억 원, 마이너스 183억 원입니다. 다원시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52번지 17%이고 유보율은 1580.79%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17.14이며 전일 대비해서 3.45 더하기 0.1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94.68이며 전일 대비해서 3.43 더하기 0.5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원시스의 2022년 12월 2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5,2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5,050원보다 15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5,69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원시스의 종가는 15,200원이며 주가가 다원시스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원시스의 종가는 15,200원이며 주가가 다원시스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2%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다원시스는 거래량 33만 5,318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4,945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44,509주, 신한금융투자에서 42,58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9,952주, 삼성에서 23,272주, NH투자증권에서 22,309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55,808주, 키움증권에서 46,757주, 삼성에서 30,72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9,559주, JP모간에서 26,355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68,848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30,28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다원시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